안녕하세요. 오늘은 창모완 아스트로보이 철완 아톰인데요. 데츠카 프로덕션의 정식 라이센스 제품이고요. DX 에디션 버전으로 구매했습니다. 박스가 크면서도 무거워요. 순수 무게는 4.1kg고요. 전체 무게는 5.2kg나 됩니다. 가로가 68, 세로 부분 22, 높이가 44cm 나오는 큰 박스입니다. 박스를 열게 되면 스티로폼으로 싸져 있는데요. 가방으로 된 상자를 또 꺼낼 수가 있습니다. 앞쪽에는 정비를 받는 모습입니다. 옆쪽에는 아톰의 내부 프레임이 보이는 반쪽짜리 얼굴이 보이고요. 다른 옆면에는 아톰의 각기 다른 표정으로 파츠를 바꿀 수가 있습니다. 전신 내부 프레임이 보이고요. 디럭스 제품이기 때문에 전신 투명 파츠가 들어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재질은 POM과 ABS 수지, PS 재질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전지가 들어있지 않다고 써져 있는데요. AAA 건전지 3개가 필요하고 CR1220 건전지 4개가 필요하다고 써 있습니다. LED가 본체나 정비대나 두루두루 쓰이는 것 같아요. 건전지를 넣어줬으면 더 좋았을 것 같은데요. 창세모왕처럼 건전지까지 넣어주는 센스는 없었네요. 사실 이 제품을 받은 지가 수개월이 지났는데 다른 제품 리뷰를 하느라 조립을 못한 점이 있었습니다. 빨갛고 파란 상자가 들어있습니다. A박스와 B박스가 있는데 빨간 것과 파란 컨셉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이 두 개가 이렇게 나눠지는 컨셉으로 되어 있습니다. 요 안쪽에는 품질이 꽤 괜찮게 조형이 되고 도색이 된 얼굴들을 볼 수가 있고요. 아톰의 얼굴들은 반쪽짜리 얼굴도 있고 여기 클리어 파츠 얼굴도 있고 눈 감은 얼굴, 위로 치켜뜬 얼굴, 왼쪽을 보고 있고 웃는 얼굴, 왼쪽을 보고 무표정하게 있는 얼굴, 오른쪽을 보면서 화난 얼굴, 그리고 전체적으로 투명한 얼굴. 잘 꾸며진 연예인 굿즈를 사는 느낌 같은 제품인데요. 네오디움 자석 박스가 있고요. 이렇게 철완 아톰의 브로치가 두 개 또 들어있습니다. 자석으로 매달 수 있는 아톰 브로치고요. 서비스가 좋네요. 차라리 근데 이런 거에 넣어줄 돈이었으면 건전지를 넣어주는 게 더 낫지 않았을까 하는 아쉬움도 있습니다. 얼굴에 투명 부품들, 디럭스에 있는 부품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투명 파츠, 얼굴이 뒤쪽 부분, 다리 쪽 투명 부품, 그리고 요거는 다리 쪽 빨간 부품, 몸통에 살색 부분 부품, 또 무광으로 되어 있는데요. 저렴해 보이지도 않으면서 고급스러운 느낌이 나는 러너 색깔입니다. 두 개의 러너를 비교해보면 이쪽은 무광, 빨간 부품의 부츠는 유광으로 되어 있습니다. 금색은 마음에 드는 색감은 아니고요. 파란 부품도 있고 메탈릭으로 도색을 해줬어도 좋았을 것 같아요. 진한 은색 부품을 표현한 것 같고요. 은색도 고급스럽게 골드 느낌도 좋고요. 그리고 초록색 부품, 가슴 쪽에 들어가는 심장의 클리어 파츠 부분, 손 파츠 투명 부품들, 앞쪽 머리고요. 투명 파츠가 아닌 일반 손 파츠, 귀 파츠와 팔 파츠 같은데요. 내부 프레임이 되는 손 파츠나 발 파츠, 가슴 쪽에 하트가 들어가는 파츠나 다리를 올려놓고 세울 수 있는 일반 스탠드 파츠인데 아스트로보이라고 써 있습니다. 연예인들의 굿즈를 사는 느낌 같은 키트예요. 달력인 줄 알았는데 달력도 아니고 딱 이런 식으로 세울 수도 있고 접어서 보관할 수도 있고 여기에다가 끼워주는 것 같아요. 브로치를. 퀄리티가 좋습니다. 합금으로 되어 있고 뒤에는 자석으로 되어 있고 딱 맞게 끼울 수가 있게 되어 있어요. 맨 위에 끼워지네요. 두 개를 이렇게 끼울 수 있고요. 칼라 설명서가 한 부 들어 있습니다. 테츠카 오사무의 프로덕션에서 정식 라이센스를 받고 만들어진 거라 힘을 좀 많이 준 것 같아요. 안쪽에는 칼라로 된 설명서로 장수는 많은데요. 조립이 어려워 보이거나 그렇진 않습니다. 부품들이 다 큼지막하고 쉽게 끼울 수 있는 부분들이 많아서요. 조립이 난이도는 쉬운 편이고요. LED 들어오는 파츠들이 많아서 건전지를 사서 별도로 테스트를 또 해봐야 됩니다. 정비대 A박스는 이렇게 구성이 되고요. B박스를 열게 되면 큼지막한 회로와 정비대 부품들이 들어있고요. 가장 눈에 띄는 회로 단자들, 건전지는 없고 조그만 드라이버와 나사들이 들어있고 이렇게 건전지 박스가 있습니다. 투명 파츠, 색감이 참 예뻐요. 이런 녹색 파츠도 이렇게 큼지막하게 들어있고 무광 느낌이 세련되게 잘 사출이 되어 있습니다. 무광의 색들이 차분하게 고급스럽게 잘 사출이 되어 있고요. 스티커들이 나열이 되어 있고요. 정비대의 수치계도 이런 식으로 스티커로 되어 있습니다. 다 건식으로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이런 파츠나 은색으로 도색이 된 파츠들도 고급스럽게 잘 나왔습니다. 정비대의 무광 파츠. 부품들이 커요. 그냥 선박의 배 프라모델 같은 정도의 크기입니다. 덩어리 부품들. 종이 회로판도 하나 들어있습니다. 요거는 만들면서 어디에 쓰는 건지 한번 나중에 알아볼 거고요. 나머지 부품들, 금색, 클리어 다 부품 수가 많지는 않지만 대략 큼지막하게 조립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아톰의 귀여운 일러스트가 있고요. 헤드부터 조립하게 돼 있는데 이 제품이 출시됐을 때부터 얼굴이 내가 알고 있던 아톰의 느낌이 아닌데 그런 느낌이 계속 들더라고요. 예전에 갖고 있던 메디콤 아톰, 몇십 년 전에 나온 제품이기도 한데 메디콤은 또 원작의 감성을 참 잘 만들어주는 얼굴 조형을 가지고 있거든요. 얼굴을 비교해 보시면은 뭔가 좀 틀립니다. 자세히 보시면 눈매의 도색이나 조형이 좀 틀린데요. 옆으로 좀 넓어진 눈매에 위아래로 좀 짧아진 듯한 눈 인상이에요. 얼굴의 상부가 넓게 나왔고 하악 쪽으로 갈수록 좀 좁게 나왔습니다. 아톰은 얼굴 밑부분이 좀 살찐 듯한 느낌의 위아래로 긴 눈을 가지고 있거든요. 이렇게 다 보시면은 뭔가 아톰이 얼굴이 몇 프로 부족하다는 느낌이 듭니다. 자료 화면에 보시면은 그런 감성을 블리츠웨이나 medicom atom 이후에 나온 1.0, 2.0 버전이 있는데요. medicom atom 같은 경우가 얼굴 조형이 잘 나왔어요. 다만 1.0은 기존의 품질 관리 QC 미숙으로 불만 사항들이 나왔었는데요. 개선이 되면서 훨씬 좋아지긴 했습니다. 그리고 블리츠웨이 같은 경우는 얼굴 조형은 잘 됐지만 관절이 움직이지 않고 내부 프레임을 더 디테일하게 해서 품질도 고퀄리티지만 관절이 안 움직인다는 단점은 있었습니다. 예전에 나왔던 메디콤 아톰이 조형은 NA 아톰을 잘 살린 회사라고 보는데요. 원작의 느낌은 메디콤이 더 조형을 잘 살린 것 같아요.
마펙스 시리즈로 아톰이 나왔는데요. 자료 화면에 같이 마펙스 1.0과 1.5 버전, 1.0은 관절에 대해서 혹평이 좀 있었고요. 1.5 버전 좀 개선이 돼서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개인적으로 마펙스 조형이 상당히 잘 나왔다고 보여집니다. LED 기능이 있는데요. 뒷부분에 수은전지가 들어가고요. 이 버튼을 눌러주게 되면 가슴팍이 열리면서요, 자동적으로 LED 빛이 심장 같은 형상으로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다시 닫아주면은 자동적으로 꺼지게 되어 있습니다. 이쪽 발이 빠지게 되어 있는데 부스터를 끼우게 될 수 있었어요. 예전에 나온 아톰치고는 조형이 잘 나왔고 LED 기능도 참신했었어요. 헤드 유닛부터 조립을 하는 건데요. 생각보다 부품 수가 그렇게 크게 많지 않아서요. 부품 러너를 정리 안 해줘도 그냥 찾아서 조립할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PUS 부품이 필요하고요. 헤드 부품부터 띄워줍니다. 부품들을 끼우는 공간들은 설명서에 다 표시가 돼 있어서 끼워주고, 투명한 부품도 돌기가 있는데 돌기가 끝부분에 딱 들어가게끔 끼워주면 됩니다. 여기까지 맞물리게 닫아줍니다. 조립감은 괜찮은 편이에요. 뻑뻑한 느낌도 나지만 크게 지장 있는 조립감은 아닙니다. 고급스럽게 도색이 된 은색 부품에 이 부품을 껴주게 돼 있는데요. 작은 부품에 끼워주기 전에 먹선을 조금 첨가해 줍니다. 이 부분에도요, 먹선 라인을 살짝 추가해 주고요. 이 방향으로 이 부품들을 껴줍니다. detail up 부품들을 껴주고요. 얼굴 부품에 결합을 해줍니다. B박스에 들어있는 요 제품만 꺼내면 될 것 같아요. 요 단자 제품만 꺼내서 나사 박스가 두 봉투 들어있습니다. 검정 나사와 은색 나사들, 또 다른 전지 박스 이렇게 들어있고요. 나머지는 이렇게 회로 단자가 또 들어있습니다. 드라이버가 하나 들어있습니다. 요 녹색 단자예요. 그래서 요거를 하나 꺼내주고, 규격이 CR1220 코인 수은전지고요. 두 개가 필요합니다. CR1220 수은전지가 없어서요, LR69 건전지를 두 개가 남아있던 걸 이렇게 넣어줘 봤는데요. 규격이 틀려도 두께가 맞으면은 작동을 하더라고요. 들어있는 자석으로 대주면은 자석식으로 on off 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 건전지를 낀 회로 단자를 이렇게 넣어주고요. 요 방향대로 여기가 불빛이 나오는 단자라 그대로 밀어주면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자석을 갖다 대면 잘 들어오게 됩니다. 뚜껑에 게이트 자국 살짝 지워주고요. 화살표가 있는 부분이 얼굴 뒷부분이라서 이렇게 껴주면 됩니다. 이 부분에 먹선 살짝 추가해주고요. 그대로 이 뚜껑을 닫아줍니다. O1의 색감도 좋은 편입니다. 조금 아쉬운 거는 undergate 처리는 안 돼 있다는 게 조금 아쉽습니다. 역시나 먹선 넣어주고요.
이런 게이트 자국들은 작은 부위지만 어쩔 수 없이 조금 남게 됩니다. 은색 부품의 도색 상태도 꽤 괜찮아요. 역시나 게이트 자국은 조금씩 남고요. 헤드에 끼워주고 돌기 파츠가 앞뒤 방향이 있어서요. 요 제일 긴 부분이 이렇게 돌기를 다 끼워주면서 네 군데에 접합을 시켜주면서 넣어줍니다. 돌기와 일치되게 딱 닫아줍니다. 이렇게 색분할이 잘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품은 딱 껴주면은 고급스럽게 색감이 잘 배합이 됩니다. 먹선 넣어준 요 부품은요, 오른쪽 귀 파츠 부분에 끼워주고요. 왼쪽에 끼워줍니다. 입쪽 부분에 먹선 넣어주고요. 껴줍니다. 볼록 튀어나온 부분을 다른 포인트로 살짝 변화를 줘서 찍어줍니다. 부품을 끼워줍니다. 끼워주기 전에 크롬 포인트를 살짝 찍어줍니다. 끼고 나서 칠해주기가 살짝 어려운 부분이라 이 부분도 살짝 찍어줍니다. 이렇게 끼워주고요. 여기 돌기 홈이 딱 맞아야 되는 이 부분에 끼워줍니다. 이렇게 자석으로 테스트해주면 분위기 있게 LED가 잘 나옵니다. 설명서에 약간 또 오류가 있는 것 같은데요. L3번이라고 되어 있지만 L7번의 부품입니다. 러너상에서는 L7번으로 되어 있습니다. 살짝 포인트를 줍니다. 찍어준 부품을 끼워줍니다. 그 다음에 이 부품, 동그란 부품으로 마무리를 해줍니다. 요 실린더 부품, 요 부분에 살짝 포인트 주고요. 이렇게 껴줍니다. 요 포인트 파츠를 또 붙여줍니다. 그래서 이렇게 구성이 되고 피스톤 부분을 다 껴줬고요. 뒤통수 부분에 요 파츠를 껴줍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내부 프레임 헤드 부분이 완성이 됐고요. 이제 가슴 부분입니다. 심장을 넣어줄 T1 부품을 잘라주고요. 가슴 쪽 하트 부분을 조립해주고요. 몸통 안에 꼽아줍니다. 포인트 찍어줄 부분들이 굉장히 많이 보이는데요. 조립하면서 번질까봐 좀 나중에 찍어주겠습니다. U자 10번과 U8번 부품들을 껴주고요. 옆구리 쪽에 기계식의 비대칭 부품을 껴줍니다. 옆구리가 비대칭으로 되어 있어요. 닫아줍니다. 뒤쪽 이 부분은 포인트를 좀 주고요. M9번 부품으로 마무리 해줍니다. 이런 쪽에 먹선을 조금씩 넣어줍니다. 두 번째 LED, 이 녹색 부분이 필요한데요. 요거는 가슴의 하트 부분이 밝게 빛나게 해주는 파츠입니다. CR1220 수은전지가 필요한데요. 없으신 분들은 다른 걸 대체해서 넣으셔도 됩니다. 규격에 맞는 사이즈면은 들어가기만 해도 불빛은 나올 거예요. 전지를 넣어주고 요 방향대로 회로를 넣어주고요. 그 다음에 닫아줍니다. 요 자석을 갖다 대면 밝게 빛납니다. 링을 하나 껴주고요. 동그란 링을 또 껴줍니다. 돌기가 맞게 결합을 해주면 되고요. 방향성에 주의해서 요 방향대로 같이 넣어서 껴주시란 얘기입니다. 요 방향대로 이렇게 넣고요. 그대로 껴주면 됩니다. 먹선을 살짝 넣어줍니다. 포인트를 미리 넣어주는 게 좀 더 편합니다.
포인트 넣어줬고요. 먹선을 넣어준 이 부품을 결합해줍니다. 이런 파이프라인에 포인트 살짝 주고요. 이 부품을 껴줍니다. 이렇게 완성해봤고요. 수칙에도 먹선을 넣어줍니다. 여기도 포인트를 살짝 줍니다. 이 부분도 포인트 살짝 줍니다. 요 가슴에 측량기를 딱 껴줍니다. 금색 크롬으로 포인트를 줍니다. 황동 포인트로 다르게 포인트를 찍어줍니다. 변화를 줍니다. 이렇게 포인트 줍니다. 자석으로 불빛이 들어오면 이렇게 표현이 됩니다. 지느러미가 있더라고요. U1 쪽 부품에 지느러미를 살짝 다듬어서 끼워줍니다. 관절이 뻑뻑하게 되는 주요 원인이기 때문에 다듬어 주시는 게 좋아요. 집어넣어서 껴주시고요. 이쪽도 또 집어넣습니다. 그런 후에 부품을 결합해 줍니다. 먹선을 칠해준 L4번 부품을 꼽아주고요. 이 방향대로 M7번 부품을 꼽아줍니다. 볼 조인트로 움직이는 관절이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회전만 되는 관절로 되어 있습니다. 이 헤드를 이 볼 조인트에 딱 끼워주면 뻑뻑하게 잘 들어가고요. 볼 조인트로 뻑뻑하게 잘 움직이게 되어 있습니다. V2 ABS parts를 U parts와 결합시켜주고요. 이 부분이 축이 뻑뻑합니다. 그래서 결합해주고요. 팔이 두 개니까 두 개 만들어주면 됩니다. 왼쪽 앞 파츠를 만들고요. 오른쪽 앞 파츠를 만드는데 돌기가 보이시죠? 이 돌기가 보이는 곳이 밑방향이 돼야 됩니다. 덮개를 덮어줍니다. 이 두 축을 조립하실 때 축 방향에 맞게 조립을 해주시고요. 이 파츠를 낄 때 설명서처럼 이 부분이 살짝 패인 부분이 이 밑으로 가게 끼워주세요. 그래서 방향성에 주의해 주시고요. 반대편은 그대로 딱 껴주시면 되고요. 밑부분에 동그란 파츠를 또 껴줍니다. 포인트 부품을 껴줍니다. 먹선을 넣어준 포인트 부품이고요. Q3, Q12를 방향에 맞게 껴줍니다. 주의하실 거는 이 부분 절대 돌기를 자르지 마시고요. M8번 부품을 팔 쪽에 이 부분에 껴주고요. M4 부품을 팔꿈치 부분에 M4 부품을 껴줍니다. R4 마개 부품을 방향을 일치시켜서 닫아줍니다. Q6과 Q92 부품을 결합해서 주먹 파츠를 만들어줍니다. 딱 끼워주면은 손 관절이 살짝 나올 수도 있고요. 살짝 들어갈 수도 있게 움직일 수 있습니다. 손 파츠를 두 개로 만들 수 있는데요. Q13과 Q1을 결합해주면은 손을 펼친 파츠로 이렇게 바꿔줄 수가 있습니다. 스트레스 없이 잘 교체가 됩니다. 왼쪽 어깨축 부품을 살짝 이렇게 껴주면은 완성이 됩니다. 팔 두 개를 내부 프레임을 만들어 줬습니다. 팔 파츠를 양쪽을 끼워주면은 완성이 됩니다. 고관절 축 부분입니다. V1과 U12, U5 부품을 고관절 조립을 하고요. 이 부분이 ABS라 꽤 뻑뻑하게 잘 움직이게 되는데요. 두 개를 만들어 주고요. 먹선을 넣은 M13 부품을 여기다가 껴줍니다. 먹선을 넣은 M2 부품을 이 방향대로 껴줍니다. M10번 파츠를 껴줍니다. K12번 방향성에 맞게 껴줍니다. 이 방향으로 껴주고요. N1과 N6번 부품을 옆쪽에 껴줍니다.
이 부품이 허벅지 부품이면 이렇게 끼워주고, 종아리에서 발목 쪽이 부품인데요. 발목 쪽에 볼 캡이 들어가는 거는 발광이 됐을 때 발 밑부분까지 불빛이 들어가게끔 이어주는 투명 파츠입니다. S4와 S1 투명 파츠를 끼워줍니다. 닫아주고요. M6번 부품을 옆에다 껴줍니다. J8번 투명 부품인데요. 이렇게 살짝 비춰보면은 삼각 마크가 있습니다. 그 삼각 마크가 위쪽으로 가게 부품을 껴줍니다. 뒷부분도 좀 짧은 쪽이 아래로 가게 위아래 방향이 있습니다. 요 옆쪽에 종아리 옆쪽에 붙여줍니다. 그리고 J2 부품도 종아리 옆쪽에 투명 파츠가 이제 돌아가면서 완성이 되고요. 종아리 쪽에 요 돌기와 요 돌기가 딱 일치가 돼야 되고요. 좀 뻑뻑하게 들어가요. 이렇게 돌기가 튀어나온 부분이 아래로 가게 들어갑니다. 요 돌기가 튀어나온 부분이 정강이 앞쪽 부분이 됩니다. 딱 껴주시면은 여기까지 이렇게 결합이 완성이 됩니다. R3와 S2 투명 부품을 끼워주는 과정이고요. 이렇게 축과 홈을 일치시켜 줍니다. U4번과 K11번을 끼워주고 먹선을 미리 넣어줍니다. 이 부품을 결합을 해줍니다. 발바닥 쪽에 포인트를 살짝 줍니다. 포인트와 먹선 넣어주고요. 스냅식으로 딱 껴줍니다. 왼쪽 다리를 만드는 거기 때문에 이 파츠를 요 고관절 부위에 껴주고요. 결합을 해줍니다. 똑같은 방식으로 두 개의 다리를 만들어주고요. 남은 부품들이 러너에 보이는데요. 잉여 부품으로요. 남은 부품들입니다. 발등 부위에 먹선 이렇게 넣어주고요. 다리 두 개가 완성됐고요. 고관절 쪽에 끼워 넣어줍니다. 딱소리와 함께 끝까지 들어가야 되고요. 뼈대가 완성이 됐습니다. 자석 파츠도 감싸줄 수 있는 이 외형을 또 만들어줍니다. 기계적으로 좀 더 보기 좋게 만들어줄 수가 있습니다. 설명서에 나와 있는 CR311 이 낚시찌 건전지는 안 들어있기 때문에 구하기가 조금 까다로운데요. 인터넷에서 따로 주문을 해야 하더라고요. 그래서 시중에서는 거의 없는 전지라 구하기는 좀 까다롭고, 다리를 접어준 다음에 요 안으로 넣어주는 방식입니다. 켜고 끄는데 불편할 수도 있고요. 좀 넣어주고 빼주고 하는데도 좀 불편할 수는 있어요. 발광이 되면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제 투명 파츠를 타고 발광이 됩니다. 건전지는 제가 CR311이 대중적이지 않기 때문에 요거를 구하지는 못했고요. 굳이 꼭 필요한 건전지는 아닌 것 같아요. 가슴과 눈 부분만 적당히 나와도 될 것 같고요. 받침대 쪽도 나오면 LED가 멋질 것 같고요. 전체 외장 장갑을 달아주는 과정인데요. 웃는 얼굴 파츠를 선택을 했습니다. 머리 파츠를 끼워주는 과정인데요. 이런 부분들이 좀 뻑뻑하긴 해요. 돌기와 홈 방식으로 슬라이드식으로 이렇게 끼우게 돼 있어요. 머리 파츠나 얼굴 파츠가 유광, 무광 이런 식으로 파츠들이 나눠져 있기 때문에 잘 나왔어요.
귀 부분을 또 이렇게 슬라이드로 끼워주는데 이 부분은 부드럽게 잘 들어갑니다. 접합 부분이 적나라하게 드러나지도 않으면서 잘 껴지게 되어 있고요. 뒤통수 부분 역시나 유광, 돌기와 홈에 딱 일치시켜서 껴줍니다. 제가 알고 있는 아톰보다는 얼굴이 2% 좀 부족한 느낌이긴 합니다. 워낙 외장장갑 지분율이 높은 키트라 가슴 앞쪽도 판이 열리는 파츠와 반쪽 파츠, 이음새가 없는 파츠로 또 나눠져 있습니다. 앞쪽 가슴 파츠만 해도 세 가지 방법으로 끼울 수가 있어서요. 장갑을 잊어버리지 않도록 관리를 잘 하셔야 될 거예요. 녹색 벨트 파츠와 가슴 앞쪽 파츠, 이런 부분은 수시로 분리가 쉽게 될 수 있도록 부드럽게 빠지긴 합니다. 돌기와 홈으로 이루어진 파츠입니다. 딱 껴주고요. 뒷부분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들어갑니다. 뒷부분 장갑을 껴줍니다. 팬티 쪽 부분도 반쪽짜리가 있고요. 양쪽으로 다 연결된 파츠가 있고 팬티 쪽 갑주를 껴줍니다. 팬티 쪽 외장 장갑을 끼워주고요. 부드럽게 잘 들어가요. 장갑이 붙는 쪽에 그런 돌기와 홈 설계를 잘 해놓은 것 같아요. 러너의 사출 상태도 무광 살색으로 잘 뽑혀 나왔어요. 따로 외장 장갑에 도색을 안 해줘도 느낌이 꽤 괜찮습니다. 살짝 파인 부분이 밑부분으로 가게 끼워줍니다. 요 파츠 껴주고요. 잘 움직이는지 확인해주고 뒷부분 파츠를 끼워줍니다. 돌기와 홈 쪽을 잘 맞추셔야 돼요. 어깨 쪽 파츠에도 홈이 있어서요. 쪽 홈과 일치가 잘 되게 잘 넣어주셔야 됩니다. 앞쪽 부분도 똑같이 홈이 있고요. 여기에도 홈이 있습니다. 일자선으로 잘 맞춰주시고요. 관절이 움직이는 게 여기까지 움직입니다. 어깨 파츠는 생각보다 파츠 가동률이 썩 좋은 편은 아니에요. 요 정도로 움직이고요. 어깨 가동률이 좋지는 않네요. 손 파츠가 많습니다. 요쪽이 약간 유광의 손이고요. 요쪽은 무광의 손으로 돼 있어요. 한 러너에도 무광과 유광을 조합해서 사출을 해줬어요. 손 파츠들은 조립이 귀찮을 뿐이지 파츠들이 조립이 쉽게 잘 되어 있습니다. 주먹을 쥔 부품인데 솔직히 이런 부분은 이런 부품이 들어갈 필요가 없는데 넣어서 끼라고 되어 있습니다. 로봇 주먹손 외에 손 파츠가 10개 더 있는데요. 살색 손 파츠는 10개 있는데 유광의 손 파츠 편손 2개와 주먹 쥔 손, 완전히 편손, 그리고 살짝 오므린 손, 가리키는 손 2개, 꽤 많은 손 파츠가 들어있습니다. 주먹 쥔 손 파츠로 바꿔줍니다. 이 부분은 광이 잘 들어가서요 고급스럽게 보입니다. 이 왼쪽 다리 더 끼게 돼 있는데요. 다리를 떼어주고 끼워주는 게 좀 더 수월합니다. 발바닥 쪽에 빨간 장화 파츠 껴주고요. 돌기 부분 잘 맞춰서 잘 껴주면 쏙 들어갑니다. 이런 부분들의 설계가 잘 돼 있는 것 같아요. 뺄 때도 그렇게 힘 안 들이게 뺄 수 있으면서도 딱 껴질 수 있게 만든 기술들이 괜찮습니다. 허벅지 뒤쪽에 장갑인데요. 이 동그란 표시가 있는 부분이 위쪽이 돼서 껴줍니다. 방향성이 있고요.
요 방향대로 끼워줍니다. J parts를 보면은 빨간 장화로 덮을 수 있는 부품인데요. 똑같은 부품이 또 들어 있습니다. LED를 사용하지 않고 내부 프레임에 좀 더 집중을 하겠다 그러면은 빨간 부품을 요 투명 부품 대신에 껴주고요. 요 부품도 앞쪽 뒤쪽을 바꿔서 껴줄 수가 있습니다. 장화 쪽을 완성하는 부품도 세 가지로 들어있는데요. 관절을 구부릴 수 있는 부품, 덮어줘서 관절이 가동이 될 수 있게 하는 부품, 그리고 뒤쪽이 막혀서 프로포션 위주로 만들어주고 싶으신 분들은 이렇게 막아줄 수 있는 부품이 들어있습니다. 외장장갑 지분율이 이런 식으로 많이 높게 설정이 되어 있어요. 뒷부분에 홈을 두 군데 끼울 수 있게 되어 있어서요. 여기랑 여기를 맞춰줘서 끼워주시고 그 다음에 앞쪽을 덮어줍니다. 이 부츠 부분을 다시 껴주고요. 뒷부분을 껴주면 움직일 수 있게 완성이 됩니다. 게이트 자국들이 살짝 보이긴 하는데요. 크게 신경은 안 쓰입니다. 다리를 다시 껴주고요. 빨간 게이트 자국이 거슬리면은 유성 마카로 살짝 덮어줘도 덜 티가 납니다. 고관절은 여기까지 움직이고요. 또 옆으로 여기까지 벌어지고 고관절이 약간은 헐렁한 느낌이고요. 무릎은 여기까지 정직한 90도입니다. 발목 관절은 살짝 볼관절로 앞으로 이 정도, 뒤로 이 정도, 양옆으로 이 정도 움직이게 되어 있습니다. 장갑을 끼우면은 가동률은 좀 현저히 떨어지는 것 같아요. 어깨에서 이두 상박으로 가는 지점이 가동률이 떨어져서요. 가동률을 높일 수 있는 파츠로 바꿔줄 수 있는 부품이 있더라고요. 이 어깨 쪽에 교체를 해주면은 이두 상박 쪽에서 회전이 될 수 있는 외장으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이쪽이 막힌 부분은 뒤쪽에, 앞쪽이 살짝 곡선으로 치우쳐진 부분은 앞쪽에 이렇게 똑같이 가동은 되는데 상박에서 회전을 할 수가 있습니다. 반쪽으로 보게 되면은 절개선이 있어서 좀 보기는 이쪽이 좋지만 가동은 이쪽이 좀 더 나아지고요. 여기는 가동은 안 됩니다. 어깨 쪽도 가동이 훨씬 많이 되죠. 이 파츠는 가동은 여기까지가 한계입니다. 그리고 뒤쪽 발 쪽에서 보시면은 무릎 쪽에서 꺾이지만 이쪽은 꺾이지가 않습니다. 또 프로포션을 위해서 개선을 시킬 수 있는 파츠와 가동을 중시하는 파츠 반반씩 한번 꾸며봤고요. 선택을 해서 꾸며줄 수가 있습니다. 가슴 파츠는 새 컨셉으로 연출해 줄 수가 있는데요. 여기 반쪽만 이렇게 딱 붙이면은 내부 프레임과 바깥 외장이 반반씩 보일 수 있는 파츠가 있고요. 이 부분이 좀 아쉽긴 한데 열고 닫고 할 수 있게 만들어 줄 수 있었을 텐데 그냥 이렇게 끼워줄 수만 있게 열려 있어요. 이 파츠를 또 공유를 해야 되는데요. 벨트 파츠를 공유해서 다시 껴줍니다. 껴주면은 가슴이 열려서 내부가 보일 수 있게 또 연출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근데 요걸 생략하고 그냥 여기에 가슴을 열고 닫게 해주는 게 더 낫지 않았을까 싶기도 합니다. 아톰 본체는 다 만들었는데 이렇게 디럭스 파츠에는 투명 파츠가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투명으로 다리 연출이나 또 손 파츠 연출이나 전신 파츠 외장장갑 연출이 가능합니다. 얼굴 쪽도 투명 파츠가 또 따로 들어 있습니다. 얼굴 파츠만 해도 많은 경우의 수로 전시를 해줄 수 있기 때문에요. 부품을 잊어버리지 않고 잘 간수를 해야 되고요. 많은 파츠를 다 다양하게 활용해 주실 분들이 과연 얼마나 있을까 의구심도 듭니다. 부품이 많은 건 좋은데 취급하기도 조금 힘들 것 같아요.
아톰을 전체적으로 다 만들어 봤고요. 아톰 본체 크기가 뿔 끝까지 해서 대략 29.3cm 정도가 나옵니다. 확실히 투명 파츠가 있으니까 멋지게 표현이 되고 연출이 됩니다. 반쪽을 벗길 수도 있고요. 반쪽이 아닌 다른 부품을 투명 파츠로 바꿔서 내부 프레임을 자세히 볼 수가 있게 되어 있습니다. 투명 파츠가 있는 제품이 확실히 나을 것 같아요. 구매하실 때는 웬만하면 디럭스 제품으로 구입하시는 게 보기가 좋을 것 같아요. 여분의 파츠들이 봉투에 담아서 잊어버리지 않게 잘 간수를 하셔야 돼요. 외부 장갑들 파츠가 남기 때문에 관리를 해주셔야지 분실이 없습니다. 투명 부품 붙어있는 부분과 안 붙어있는 부품이 있잖아요. 러너 두 개가 다 누락이 됐더라고요. 본사에 AS 요청을 한 상태인데요. 아쉽지만은 이 부분에 장갑이 투명 장갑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붙여봤고요. 일반 장갑은 왔기 때문에 스티커를 붙여줄 수가 있어요. 두 개가 들어있는데 하나는 투명 장갑에 붙이면 될 것 같고 하나는 가슴을 열었을 때 이 부분에 붙여줍니다. 가슴 파츠도 기믹을 이용해서 열고 닫게 해줬으면 좋았을 텐데 고정이 될 수 있게 만들어 놨어요. 네, 가슴 안쪽에 요 스티커를 붙여줬고요. 붙여주면은 이렇게 열림 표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스티커는 반사광을 표현한 건데요. 뒤쪽 부분, 그래서 원하는 부위에 반사 붙여줬습니다. 외장 장갑을 걸쳐주고 스티커까지 다 붙여줬습니다. 눈 부분 같은 경우는 한번 갖다 대면 켜지고 꺼지고 하는 방식이고요. 가슴 부위는 한번 갖다 대면은 하트 부분이 계속 켜지고요. 또 한번 갖다 대면은 점등되는 기능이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또 이렇게 갖다 대면은 꺼지고요.
따뜻하고 한
받침대도 이렇게 남는 스티커로 살짝 꾸며줄 수 있고요. 크롬 포인트로 이런 부분을 주고요. 이렇게만 칠해줘도 훨씬 느낌이 좋아집니다. 이런 식으로 칠해준 다음에 완전히 말려야 됩니다. 오늘은요, 창모완 아스트로보이 아톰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다음 2부에서는 아톰이 아스트로보이 거치대 및 정비대에 대해서 조립을 하면서 또 알아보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도 새로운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주소년 아톰.